팔척귀, 타랑귀, 녹수귀, 시광귀, 현옥귀, 토이마스터, 미자귀, 사륜귀, 마녀, 재고랜턴, 좀비, 은홍귀, 장산타랑귀, 망부각시, 블랙밴디고, 번개 샌드맨, 번개 야저귀, 바람 정목귀, 번개 팔척귀, 바람 토이마스터, 현용, 번개 자감미자귀, 귀면남매, 세운귀, 망태할아범, 그랜델, 등서귀, 백사척, 인어, 천룡귀, 그림리퍼, 번개 시광귀, 번개 추파카브라, 바람 재고랜턴, 번개 사름귀, 번개 구묘귀, 번개 악창귀, 바람 타랑귀, 와이번, 강철골렘, 번개 매두억신이, 바람 웬디세운귀, 어둠 귀면인어, 번개바람 적당목귀.